방포라는 지역인데요. 낙아장바물이 이렇게서 들요낙아장 그래서 오늘 축제하는 날. 아, 제가 돈위티도 되겠어요. 아, 배 아, 대. 의자를 집으로 만들어 놨고요. 살라말레꺼. 네. 네, 저기가 모대입니다 네. Where are you from? South Korea. 네. <laughs> <laughs> 이쪽으아 많이 계속 흘러 들어오는데요 에, 저쪽에 망 n o r 나무가 아주 많이 North Korea! North Korea! n o r t 무가 o r e a 이 o 와, 저쪽으로 여기가 민물하고 설물하고 같이 섞이다 보니까, 저기, 저기, 망그러브 나무가 아주 울창한 걸볼수 있어요. 가까이서 생기면, 어, 뿌리가 올라온 게 보이죠? 망그러브 나무도 아주 큽니다, 지금. <laughs> เรืออ่ะใช่อยู <kolej> ่อย่างรแงนี้เป็นการเสียเพลานะขอเรียนเชิญท่านแข่งผู้มีเขียดเขียดผู้โอเคโอเคฮัลโหลครับโอ 만약에 성장했습니다. 오케이. 아 굿. <good. 목소리가> 아 오. 오이퀄이트에 라이트. 하이 스타일. 하이 스타일, 라이스아 아, 또 숯불에 이렇게 아주 진지하게 아주 진지하게 만들고 있어요. 아 음. 오늘은 Beli jual dua tu, lapan belas tu, tu lapan belas tu. Boleh untung beli jual lapan tu Ada kami bewe baru. Ibu betul. <laughs> 이거는 요거는방방방코 이곳에서 가장 유명한 아코 악꽃? 아코입니다. 인데 코코넛 코코넛 밀크에다가 어, 녹색 가루를 얹어서 어, 저기에서. 베이킹을 그 한. 태국 간식인데요? 아, 특산. 특산이라고 하네요. 나. <KasBC>. 나. <labour> <Google Legacy> <Sopus> <nationwide> Yo, mai mana lalui dua kapal, ada nak yang selang ada yang lekuk barat kapal. Hello, hello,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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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lo, 여기에서 배를 타려고 아, 하는 물에 이렇게 부표를 떼어 놓고요. 속속 더 갔다 나오네. 아 저기서 포트 투어를 떠납니다. 어, 여기 슬로건이 너무 재밌어서 한번 찍어 보는데요. 라이프헛, 네이처 힐. 아인 인생은 고달프고 다치지만 자연은 치유한다. 야 우리가 자연과 함께 살아야 되는 이유입니다. 와, 여기는 이제 방포 초등학교인데요. 아 차, 구장이 초등학교 운동장이 잔디구장이에요. 잔디구장. 꿈에 그리던 잔디구장. 아, 여기서 아이들이 축구를 하면서 뛰어놀고 있고요. 홀리 아, 노골. <laughs> 아, 평화로운 모습입니다. 아, 오르고 아름답습니다. 야, 정교하다. 이 전부 코코넛으로 만든 작품들인데요. 와, 여긴 집도 있어요. 와, 아프리카, 아프리카 사람들보다 훨씬 더 정교하네. 코나 조각을 해서 이렇게 만들다니 이거는 톰과 젤인가? 톰과 젤이? 예, 여기가 유도상으로 6도네요 6도 5 3번 <목소리> 나무로 만든 다리입니다 와 기가 막히네 와. 저쪽으로 해가 떨어지는데요. 아쉽습니다. 안 보여. 여기가 적도에서 조금 높은 6도 위도상으로 6도 위치고요. 아. 정말 시원하네요. 와. 저쪽으로는 맹그로브 나무가 쭉 펼쳐져 있고요. 그리고 저놈 에는 일몰 을볼수있 는데, 오늘 은 조금 아쉽 고요. 이곳 이 우드 브리지 나무 다리 라는 건데, 요 이렇게 쭉길게 나무 다리 를 연결 해서 관광 상품 으로 활용 을 하고 있 습니다. 바다로 가는 것 같아. 사와디카. 미안, 미하미하 미안, 미하세요안녕하세요 미안, 미안. 미안, 안녕안녕하세안안녕하세요안녕하세요안안

여기 끝에는 또 사진 포인트를 주고 있고요 아, 뷰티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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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건 누구야 고양이가 여기 있네 또 너는 왜 거기 있어 바다에 빠진다 마는 어 저기 또 보트투어 관광상품도 있네요 보트, 보트 투어하는 사람들은 여기가 그 파타니 베이라고요? 파타니 만입니다 바닷물이 쏙 육지 쪽으로 쏙 들어온 곳이죠. 그래서 지형을 보면 움푹 파였어요. 육지가. 그래서 이곳을 파타니 사람들이 또 관광지로 개발을 하고요. 관광투어로 투어 상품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역시 관광의 나라 태국입니다 아 근데 너무 좋네 저기 What, What's that? 판 마이 바나 서판 마이 바나 바나 오드 브리즈 아 오드 브리즈 으흠흠 고양이가 여기를 지키고 있구나. 응? 음. <laughs> 시캣. <시이> <laughs> 너는 바다 고양이구나. 아, 지금 맹그로브 숲이 사방으로 방벽을 만들어주고 있네. 이아이만지키이고있어이 <laughs> 아, 아이디어 참잘 썼네요 역시 그 태국 사람들은 관국 사람들은 뭐 조금을경치요좋뭐풍금이이치가 좋고 어, 풍경한이이 있으면 한로이있으품으로 활용을 합으로 활용을 합니다. 사람들은 한국 사람 날씨가 엄청 낮에는 뜨거웠었는데 지금 여기는 뭐 서늘합니다 음 거의 한 20도 이하로 내려간 것 같은데요 와, 진짜 서늘함이 느껴지네 이런데 텐트 채고 한번 자일 박했으면 참 좋겠는데요 네. 자 저기 불빛이 있는 곳 저기가 마을이고요 쭉 연결해서 여기 맹그로브 있는 이쪽이 또 마을이고요. 그래서 이쪽 길이가 약 40km입니다. 이 안으로 지금 바닷물이 계속 들어오는 거죠. 와, 진짜 멋있다. 저기 방금 포트 투어 나갔던 배들이 이야, 망, 맹그로브 숲 안에다가 파킹을 해 놨네요 아주 안전하게 자연을 이용해서 그대로 파킹을 해 놨습니다 <laughs> 어떻게 이렇게 파킹할 생각을 다 했을까 에, 맹그로브 숲 안이 보트파킹 장소예요 여기는 또 이렇게 파킹을 해 놨네요 어, 또 특이한 게 있는데요 여기 맹그로브 한 나무를 심었는데 이거는 스위스 대사관에서

<목소리> 아... <목소리> 이게 옛날 <목소리> 황... 동전인데요. 지금 황금으로 만들었다고 해요. 음... 음... 가면 올라갈수록 시원한 느낌이 거드는데요 날은 뜨겁거든요. 그데 시원한 느낌. 날이 뜨거운데 시원한. 白城的外边。 이 많이 우고 네. 올라온 거 보면, 나무, 나무 밑에다 되었나요 그런거 느낌이 나요 향마이에서 제일 가까운 근교에 있는 오늘 고생할 거 같은데 지금 제가 있는 곳이 여기거든요 올라가면서 아 이쪽에서 폭포 있는 데로 가야겠네 폭포 있는 데로 가서 저 위에까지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한번 올라가 봐야죠. 사람 따라서 올라가면 되죠. 사람들 따라서 올라가면서. 또... 어우, 저기 먹을 것도 엄청 많이 파네요. 이거 입고, 거 잠바를 거. 벗어야 되는 거? 상황에서 복권도 판다. 야, 오늘 고생 좀할것 같은데? 관광이 아니라? 야. 벌써 숨이 차오야 오는 느낌? 샤라아 마이마이 시 샤라이 마이 올라갔다 와서 음료수를 하나 먹어야겠습니다. <laughs> 야 대장이 오마무시한데, 올라갈 수 있을라나?

자리 운동은 확실히 되겠습니다. 합니다. 한계다 한계다 수행하는 느낌이 아, 여기 승려군들갇이 사람들 의료 의료 의료실도 있네요. 1차 과물 통과했습니다. 1차 과물. 아이고, 뭐야, 줄이 아니데 아니, 체크를. 체크를. 나무에서 그냥. 이리 가야제 오른쪽으로 일단 폭포 있는 쪽으로 가야 되니까 오른쪽으로 가요. <목소리> 불구... 야 경주가 다국고 에밀레종을 한번 쳐봤거든요. 어떻게 소리가 틀리요 우리나라 울림, 울림 자체가, 울림 자체가 틀린 거 같아. 전데와잘 깎았다.